안녕하세요. 쿨 청소꾼 강서구 에어컨 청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금천구에 입주하시는 분들을 위한 청소 견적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입주 청소는 주택의 전체적인 청결 상태를 점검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선 청소 범위와 필요한 서비스 항목을 명확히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바닥 청소, 창문 청소, 주방과 욕실 청소, 그리고 에어컨 청소 등을 포함할 수 있죠.
특히 쿨 청소꾼 강서구 에어컨 청소 전문 업체라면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청소 견적을 받으실 때는 여러 업체의 상담을 요청해 비교해보세요.
현장 방문 후 정확한 견적과 청소 계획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청소 견적 문의는 쿨 청소꾼 강서구 에어컨 청소 채널을 통해서도 연락 가능합니다.
입주 청소 성공적으로 마치시고 쾌적한 새집 생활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